헤이, 다시 수비! 수비! 끝까지! 한명 끝까지! 헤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씨발 따라가기 힘드노.
와이드로 안 하고?
어?
이걸로 안 하고? 와이드 안 하고?
어.
이거 안 하고?
아, 그거 하면 이상해져요.
아, 맞아. 헤이, 수비 끝까지! 그래서
못 따라갔네.
헤이, 수비!
경태고.
영태 나이스! 영태! 지연! 헤이, 지연! 나이스! 이게 삼 쿼터째인가? 어, 시간 빨리 가네. 진짜 빨리 간다, 시간. 아, 쉬었다 했어. 나이스. 와, 나이스. 어, 들어간 거 아니야?
형 넓게 하자 하면서 왜 자꾸 나와? 넓게 해서.
헤이, 사이!
계속 경태 보고 영아이라네. 거기요.
아, 맞네. 페이크였어? 어, 이번엔 영화라 그랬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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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아 한 발 가. 다 잡았잖아.
에, 지연, 오케이. 에, 삼, 왼투, 왼투. 에이, 수비, 왼투. 어, 나이스. 영화 나이스. 오케이, 조금만 더 집중. 조금만 더 집중. 여기 좋았네.
맞네.
에, 지연, 지연, 하면 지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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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구.
어, 좋아.
오우.
경태 나이스. 야, 나이스. 잡아. 좋았어. 에, 지연. 아, 급하다, 급하다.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야, 야. 아, 들어갈게.
<laughs>
어, 이상한 게 보인다니까.
찍어라.
어, 분명히 봤는데.
언제 오셨어요? 몇층 깔리고 있어요.
한 열 개?
몰라요? 전화 오셨어요. 네, 제가 안 그러면. 그러니까요. 뭐 아무것도 안 돼요 지금. 얘도 근데 앞에서 하면 되는데. 아, 잘하긴 잘해요. 몸 잘해요.
형, 그거 안 불편해요? 나 존나 불편하던데, 그거.
있는 사람 있어요? 어허. 다 알아요.
아, 씨, 하늘 찍고 있었다. <laughs>
나 못 찍은 거 개많네. 니 실수하는 거 다 못 찍었어.
아, 나이스다.
아, 휴대폰 개 무겁다 이거. 와.
와, 이게 나오네. 아, 정말 상황이 어디로 움직여야 되는지 몰라. 그치?
열렸다. 와. 가라 가라 가라.
그 빠르게 없거든.
개 느린데 방금.
은근 빠른데?
형 불편하죠? 빨간 거. <laughs> 아, 힘들어.
그랬어요.
말아 열렸다. 아.
바로 때리지.
그래.
됐어요.
야.
그거 맞는 것 같은데. 맞죠? 나와도.
재영이 good, 태영이 good.
아니 하수 냄새 난데.
<laughs>
아이고 쏘리 형. 교체 들어왔다.
가자 가자. 별이 한번 때려봐 돼. 나이스.
그렇지.
아이고야.
아유.
왜 이렇게 우리 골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그
골대 맞고. 내려 내려. 안돼 안돼. 아, 잘 잘한다.
잘한다, 잘해.
나이스 나이스 상환이 good. 아, 정말 잘하네. 지금 시작이네. 지금까지 하고 저끼리만 보고.
약간 공놀이였다. 아, 그래서 우리 집이가 좋은 게 있잖아. 그냥 눈 맞으면 준다 일단.
맞아요.
어. 그러니까 볼 간수는 당연히 되고 눈 맞으면 일단 주니까 뭔가 개, 계속 막 생긴다.
딱 돌아가는. 예.
뭐 무슨 일이 자꾸 생긴다니까 맞지? 이게 안 주면 어차피 아무 일도 안 생기잖아.
예.
뭐라도 하는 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니까. 뭐 맞고 나오든지 뭐라도 하든.
맞아요.
그게 좋다니까. 우리 눈 맞으면 누구든 준다니까. 에이, 그렇죠.
아, 씨.
야, 다시 다시.
지금 넣을 수 있는 게 많은데.
그렇지.
와, 나이스.
아. 오씨, 어디 찍고 있노? <laughs>
시간대 여기서 들어가자마자 좀 달라지게 달라지네.
확실히 위험, 위험이.
<laughs> 뭐 뭔가 우리도 약간 뭔가 쉽게 하는 듯한 그런 느낌.
영진이 머리 짧게 자를까? 현역 같다 아니에요?
와, 개잘생겼는데.
<laughs> 응.
역시, 저도 영진이 형 딱 있으니까 겁을 먹네.
바로 받자.
뭔가 벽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경주 포함 전체 일 등인데.
어, 랭킹 일 위. 어, 랭킹 일 위 패스. 와, 왼발.
밟아. 아.
잡았다, 지금 영진이 형 잡았다.
나이스.
밖에, 밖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 준비해야 돼.
네.
아, 영화 준비해야지.
영화 go go.
내가, 내가 찍고 있을게. 영화, 이거 보여줘래, 이번에. 어?
어, 다 보여준 것 같은데, 실수한 거.
아야. 잘 수 있잖아.
그렇지.
아, 까비.
와, 이게 안 들어가네, 씨.
와, 그걸 안 때려. 아?
와.
아, 까비.
와, 씨, 진짜 꼴등할 수 있는 게 진짜 안 들어가.
그니까.
근데 여기 자꾸 일로 차는
건우 형 반대, 건우 형 반대. 안에, 안에, 안에.
아씨, 나도 못 치네. 오. 와우. 와, 좋아.
나이스, 나이스! 와, 등, 등지는 게 다르네, 씨.
영진이 형 들어가니까 다르다.
와.
건우 형이랑 한별이랑 또 달라져. 영진이 형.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아, 까비, 씨.
경태야!
나이스!
와, 이수영지. 역시.
경태야!
역시.
수비, 수비.
근데 진짜 신기하다, 맞지? 영지 하나만 있으면서 이게 전투력이 다 올라가, 맞지?
진짜로요. 네 명이 확실히 믿으니까 그냥.
어. 니도 마찬, 니도 마찬가지잖아, 맞지?
맞아요. 뚫려도 된다는 생각으로.
어, 그니까. 뭔가 또 좀 더 자신감 있게 하게 되고, 맞지?
뚫려도 영진이 형이 하니까. 와, 해결하자.
아,
제발.
아,
와, 씨.
아, 진짜. 진짜. 진짜 안 들어가네, 씨.
지금 우리 완전 밀고 있는데 지금 넣어야 되는데.
음. 맞아.
와.
와. 와, 저렇게 시간네.
진짜.
근데 저거 거의 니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아, 지금 못하겠어요. 영진이 형 여유.
나, 나 무릎 다치기 전 저랬는데.
아, 이인자가 왜 이래?
<laughs> 예, 아니에요.
<laughs>
저 건강해야 할 수 있는 거.
언제 랭킹 일 위 잡을래? 나 지금 랭킹 이 위잖아, 지금.
아,
와, 까비.
시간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 오, 뭐야.
효과 효과.
와, 진짜 효과까지. 아, 저게 안 뚫리네.
옆에 내준다.
와, 저게 안 들어가네.
돌아 돌아.
한 개만 더 쳐라. 여기 사람 많아서 찰 것 같긴 한데.
시간이 아니 뒷타임 있다 아니에요? 열 시니까.
안, 아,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왠지.
내일 쉬는 날 아니에요?
맞아. 그래서 더, 아, 있으려나?
그, 그래서 있을 것 같은데. 종이야 종이야.
아.
돌아도 된다, 돌아도 된다, 한별이.
내일 쉬는 날이어서 있을 것 같은데.
아, 맞네. 열심히 맞네. 내일 다 일 안 가니까.
어, 니도 일 안 가나?
아, 저는 가요.
가지.
저는 저, 저희는 그런 거 없어.
형 빨간 날 이런 거 상관없죠?
어, 우리 그런 거 없어가지고.
도둑들 잡으러 가야지.
예, 맞아요. 양아치들 잡고 가고.
<laughs> 양아치들. 그래도 양아치가 있어야 또 너희들도 먹고 살고 하지.
형 총 쏴봤어요?
아, 총 안 쏴봤어요. 총은 진짜, 어, 그런 것도 안 쏴.
테이저건 같은 거 안 쏴봤어요?
그게 문제야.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 경찰의 문제야.
맞아요. 못 쏘, 거의 못 쏘니까.
아, 그런 거 존나 생각하면서 쏴야 돼요?
총은 거의 쏘면 안 돼요.
그래.
총은
아, 테이저거 테이저건.
야, 만약에 만약 양아치가 막 네 생명 위협하면 네 무릎이라도 쏴야지 총으로.
테이저도 완전 무기 들고 있- 있어야지. 칼 들고 있어야지. 싸고 저 그냥 그만, 경찰 그만두려고요.
경위서 써야 된다 아니에요? 그런 거 쓰면 한번?
맞아, 맞아. 무기 보급서,
아니 왜 그만둬? 왜 그만둬야 돼?
어, 만약에 복잡해질 수도 있는데, 그냥 차라리 안 하고 말지.
음.
경찰. 제가 죽을 바에.
아 진짜.
<laughs>
아 우리도 좀 경주에서 공 좀 많이 쳤으면 좋겠다.
저도.
연습이 안 되니까 포항에서 자꾸 쳐야 되니까.
영아이고!
어, 아 그래서 저 한 박자 빠른 패스.
아, 빨리 줘야지, 줘야지.
길게. 아, 좋았는데.
아.
Good, good, good! 경태 good!
까비. 와.
다 들어가노.
일 분 남았다.
아, 진짜예요?
어.
이십 분까지예요?
아니, 아니. 이게 영상이 지금 이십 분 영상인데?
움직임 수가 먹히진 않네.
<laughs> 바뀌진 않네. 야, 그, <laughs> 듣던 중 반가운 소리다, 야.
아예.
와, 와.
우리 골 넣을 수 있는 게 진짜 많은데 뭔가.
그니까, 아, 희한하게 안 들어가네.
못 뚫지 역시.
와, 역시, 역시는 역시다. 어떻게 저렇게 수비를 잘하지?
나이스 영환이 good.
와, 나이스, 영재. 영화야, 나이스.
나이스. 아, 건우 good.
사이 사이 사이. 안돼 안돼.
와, 나이스. 아이고야. 때려야겠다, 들어가면.
그래, 때려야 돼. 우리도 때려야 돼.
덩치 큰 애들 은근히 좀 하기 쉬운데.